엠비씨 아홉 시 뉴스에 나온 화면인데요. 예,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장난감 판매 순위를 바로 삼 위가 반짝하란 제품 하나를 가지고 제가 장난감 판매 순위 삼 위를 해서 예, 아홉 시 뉴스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를 수는 있을 겁니다. 바로 노출이 안 됐기 때문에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노출이 됐지만 소비자가 외면했기 때문에 판매가 안 일어날 수도 있었습니다. 이 컨셉은 노출은 매출이다입니다. 상위 노출 부분을 상당히 많이 강조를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노출을 하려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사람들한테 보여져야만이 바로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저와 함께 해보실 거는요, 바로 노출 자체를 매출로 바꾸는 그러한 방법들을 한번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십사만 팔천 원인데 삼천육백 개 정도가 사억은 넘겠죠. 구매 수량이 이천구백사십오 개, 삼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그 포인트는 철저히 노출은 매출이다에 있습니다.